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제부터는 주제와 요지를 묻는 문제만 다루겠습니다. 당분간은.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Yellow Dust Phenomenon. 자, 이게 소재인데 이게 어쨌다는 거죠? 위험하다는 말이에요? 위험하지 않다는 말이에요? 위험하면 왜 위험하죠? 그 장기적인 훼손의 효과는 결정됐습니까? 자, 사람들은 조심해야 됩니까? 얼굴과 손을 씻어야 됩니까? 외출한 다음에? 네, 그런 내용이죠. The Yellow Dust Phenomenon from China. 자, 황사현상, 중국발 황사현상은 has hit Korea again. 한국을 다시 쳤다. 자, 한국에 다시 영향을 끼쳤다 그 말이죠. The dust which originates from sandstorms in the desert of northern China. The dust는 뭐예요? 황사를 말하는 거죠. 어디에서 발생했어요? 북, 북부 중국의 사막에 있는 사막에서의 모래바람으로부터 기인한, 거기서부터 유래가 된 이 dust 황사는 has raised, 일으켰다 이거예요. 뭘 일으켰어요? 몇몇의 주요한 건강상의 문제를 일으켰다. 일으키고 있다. 이렇게 해석해도 되겠죠? 계속적 용법으로. The yellow dust which contains heavy metal such as cadmi, cadmi, cadmium, aluminum, and lead. 자, 노란 먼지, 황사를 말하는 거죠. 황사. 뭘 담고 있냐면은 heavy metal, 중금속, 어떤 거? 캐드뮴, 알루미늄, 납과 같은 중금속을 담고 있는 황사는 can cause eye and throat irritation. 야기시킬 수 있습니다. 눈과 목의 훼손을. 자, irritation은 irritate의 명사형으로서 훼손됐다는 말 또는 염증 그런 말로 하는 게 여기서 적당하겠죠? While long-term damage has not yet been determined. 자, while은 뭐뭐한 반면, 뭐뭐 말, 말, 훼손은 아니죠. 그래서 damage는 eye and throat irritation 뿐만 아니라 그 외에 다른 영향을 말하는 거예요. 장기적으로 황사바람이 인체에 끼치는 영향, 부정적인 영향, 훼손은 아직까지 결정되지 않았다. 아직까지 결정되지 않은 반면에 people have been advised to be careful. 사람들은 조심하도록 조언을 받, 받고 있다. People should also wash their hands and faces when they come in from being outside. 사람들은 또한 손과 발, 얼굴을 씻어야 한다. 그들이 they는 people, people 사람들이 바깥에 있다가 바깥으로부터 안으로 들어왔을 때, 외출했다가 실내에 들어왔을 때 손과 얼굴을 씻어야만 한다. 자, 이것만 봐도 자, 황사가 위험하니까 조심해라. 그런 말인지 알겠죠? 자, 일 번. 한국과 중국의 황사의 차이점. No. 황사를 과학발전에 이용하는 방법? No. 황사를 줄이는 다양한 방법? No. 황사의 발생 원인과 그 지역. 네, 이것에 대해서는 언급은 됐죠. 발생 원인은 뭐죠? 네, 중국 북부의 모래바람이죠. 지역은 중국 북부가 되겠고, 황사의 위험성과 주의할 점. 네, 바로 이거죠. 황사는 건강에 위험하다. 장기적으로 얼마나 위험한지는 결정되지 않았지만은 손발을 외출하고 실내에 들어왔을 때는 꼭 씻어야 한다. 자, 그런 말이 나왔어요. 자, 황사의 위험성과 주의할 점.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한번 읽어봅시다. 네, 자, 읽으셨습니까? 자, 보기를 봅시다. 네, 봅시다. 뭐 비디오 게임의 폭력이란 말도 나왔고, 장족의 발전, Great Advance라는 말도 나왔고, 어떻게 디자인하는가, 그리고 비디오 게임의 초창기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자, The demand for top quality games, 최고 품질의 게임에 대한 수요는 has turned the task of designing video games into big business. 비디오 게임을 디자인하는 일을 커다란 비즈니스로 만들었다. One of the major goals of video game systems has been to make things seem real.
가장 아주 주요한 목표 중에 하나, 비디오 게임 시스템의 주요한 목표 중에 하나는 뭐뭐가 되어 왔습니다. 사물을 정말로 있는 것처럼 보이게끔 하는, 만드는 것으로 되어 왔습니다. 자, 사물을 진짜처럼 보이게 하는 이 일 task는 involves, 포함합니다. Creating images. 자, 이미지를 창조하는 것을 that are lifelike, 살아, 살아있는 것과 같은 이미지를 창조하는 것을 involve, 자, 포함합니다. The characters and their movements are so natural. 자, 등장인물, 캐릭터와 그들의 동작은 너무나도 자연스러워서 that the player feels like, 자, 게임을 하는 플레이어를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게임을 움직이는 사람, 게임을 하는 게임 플레이어는 느낍니다. There really is a haunted house being explored. 자, 귀신 들린 집이란 말이에요. haunted house는 아주 그 폐가 이런 거죠. 그 귀신 들린 집이 explored, 탐험되어지고 괴물이 살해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시간당 백오십 마일로 달리는 차, 그 도시 거리를 질주하는 백오십 마일, 시간당 백오십 마일로 달리는 차가 정말로 있는 것처럼 느끼게끔 되었습니다. 왜? 등장인물과 그들의 동작이 너무나 자연스러워서. In the early years of arcade games. 자, 초창기의 아케이드 게임 시대에는, 아케이드 게임은 오락실 게임을 말하는 거예요. Invaders from space were simple. 자, 우주로부터의 침입자는 간단했습니다. Little white drawings that didn't do much of anything. 조그만한 하얀 그림 조각이었어요. 초창기의 invaders는 that didn't do much of anything. 그렇게 많은 것을 하지 않는 조그만 그림에 불과했습니다. Now they can speak, cry, and use weapons. 그러나 이제는 말도 하고 울기도 하고 소리도 지르고 무기도 사용합니다. 아, 굉장히 많이 변했죠? 아케이드 게임 때는 그냥 하얀 조그만 그림에 불과했는데 이제는 사람처럼 움직이고 말도 한답니다. 자, 그러면 비디오의 폭력성을 말하는 겁니까? Violence in video games 이걸 말하는 겁니까? Successful video game companies 이거를 말하는 겁니까? Great advances in video games. 비디오 게임에 있어서 커다란 장족의 발전. 자, 이걸 말하는 거죠? 그렇죠? 자, 예제 삼 번. 다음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language에 대한 지문입니다.
자, 먼저 요지를 볼까요? 보기를 볼까요? 언어는 인간의 타고난 능력이다. 예, 과연 그럴까요? 모국어의 학습은 빠를수록 좋다. 네, 그럴 수도 있겠죠. 언어는 학습에 의해서 습득된다. 예, 맞는 말이죠. 언어는 주요한, 중요한 문화적 유산이다. 예, 그렇죠. 언어는 인간 생활의 중요한 부분이다. 네, 맞습니다. 네, 문제는 이게 이 본문의 요지가 될 수 있느냐, 그것이 문제겠죠. 자, 본문을 봅시다. 자, 한번 읽어봅시다. 자, 읽어봅시다. 언어는 우리 일상생활에 너무나도 큰 부분이어서 그 결과 우리들의 몇몇은 아마도 look upon it. 자, it는 뭘 나타내는 거예요? Language죠? 언어를 뭐뭐로 간주하게 될 것입니다. 간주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As a more or less automatic and natural act. 다소 자동적이고 그리고 자연스러운 행동으로 간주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like breathing or blinking. 숨 쉬는 것과 눈 깜빡이는 것처럼 자연스럽고 그리고 자동적인 것으로 생각할지 모릅니다. Of course, if we give the matter any thought at all. 물론 우리가 조금이라도 이 문제, 어떤 문제죠? 자, language라는 것은 무엇일까? 그 성격이 무엇인가? 거기에 대한 the matter로 표현한 거죠. 이 문제에 대해서 과연 언어라는 것은 그렇게 자동적이고 자연스러운 행동일까? 이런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이라도 생각을 한다면 realize that there is nothing automatic about language. 언어에 대해서는 자동적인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된다. Children must be taught their mother tongue. 아이들은 그들의 모국어를 가르침을 받아야 되고 and the necessary training takes a long time. 필요한 연습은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Language is not something that is inherited. 언어라는 것은 유산으로 유전된 그 무엇이 아닙니다. It is an art that can be passed on from one generation to the next. 그것은 하나의 an art, 자, 예술입니다. 그랬는데 여기에서는 문화적인 행위입니다. 내지는 기술입니다. 뭐 이렇게 해석해야 되겠죠. Passed on, 전수가 된 한 generation, 한 세대로부터 그 다음 세대로 전수될 수 있는 기술입니다. Only by intensive education. 오직 밀도 있는 교육에 의해서 전수가 되는 재능입니다. 내지는 기술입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자, 언어는 뭐라고 그랬어요? 타고난 능력이다. 아니죠? 어디에 아니라고 나왔어요? Language is not something that is inherited. 이렇게 나왔죠. 언어라는 것은 자, 유전으로 이어받는 것이 아니다. 선천적인 것이 아니다 라고 그랬다는 말입니다. 자, 어, 모국어의 학습은 빠를수록 좋다. 자, 그런 말은 나오지 않았어요. 언어는 학습에 의해서 습득된다. 그렇죠? 언어는 학습에 의해서 습득된다고 나왔죠. 언어는 중요한 문화적 유산이다. 네, 이런 말은 나오긴 나왔어요. 근데 요지가 될 수 있을까요? 결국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문화적인 유산인 언어는 자동적이고 자연스럽게 전, 저, 저, inherited, 선천적으로 부여받는 그 무엇이 아니다. 아니고 언어의, 언어는 교육에 의해서 습득이 된다. 이런 말 한 거죠. 언어는 인간 생활의 중요한 부분이다. 네, 그 말은 맞는 말인데 요지가 될 수는 없죠. 서론에 불과한 거죠, 이것은. 답은 삼 번입니다. 다음 글에서 필자가 주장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먼저 보기를 봅시다. 어려운 책을 읽을 때는 먼저 통독을 하라. 네, 맞는 말이죠. 어려운 책을 읽을 때는 처음에 금방 의미를 파악하지 못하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한번 you read without stopping, you read straight without stopping. 끊기지 않고 계속 쭉 읽어가는 게 필요하겠죠? 책의 어려운 부분은 정독으로 읽어라. 예, 어려운 부분은 아주 꼼꼼하게 읽어야 되겠죠? 책을 소리내어 읽는 습관을 길러라. 네, 이것도 나쁜 말은 아닌데요. 쉬운 책을 많이 읽으려면, 읽으면서 독서력을 길러라. 네, 이것도 틀린 말은 아니죠. 한 권의 책을 여러 번 읽기보다는 많은 책을 읽어라. 예, 다독이 좋다 이런 말인데 과연 어떤 의미의 필자가 주장을 하는 글일까요? 자, 한번 읽어봅시다. 예, 다 읽으셨습니까? 본문에서 문법적으로 틀린 부분도 좀 나왔어요. 자, in reading a book that is very difficult to understand. 자, 이해하기 힘든 책을 읽는 데 있어서 first read. 우선은 읽어라. The book straight through without stopping. 멈추지 말고 곧장 읽어라. 자, 이 문장이 topic sentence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 topic sentence를 support하는 디테일이죠. Pay attention to what you can understand and don't be slowed down by what you can't immediately grasp. 주의를 기울여라. 당신이 이해할 수 있는 것에. 자, 속도가 저하되면 안 된다. 당신이 당장 파악하지 못하는 것에 의해서. Don't worry about the things you don't understand. 이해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라. If you spend too much time on these things, 이런 이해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 많은 시간을 허비한다면, 사용한다면 you will be lost. 길을 잃어버릴 것이다. In most cases, you still won't gain a full understanding. 대부분의 경우 당신은 완전한 이해를 얻기는 힘들 것, 이해는 얻지 못할 것이다. And you will have waste, wasted죠. 당신은 시간을 낭비하게 될 것이다. 왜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 많은 시간을 사용하면은 대부분의 경우 완전히 이해도 못하고 시간만 낭비한다는 거죠. You have a much better chance of understanding it on a second reading. 당신은 더욱 더 잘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해할. It는 뭐예요? The book이죠. On a second reading. 두 번째 읽을 때 더 잘, 더 좋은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해할 수 있는 더 좋은 가능성이 있습니다. After getting an overview the first time through. 자, 첫 번째, 첫 번째 overview, 개요를 파악한 이후에 두 번째에서는 좀 더 좋은 가능성이 있을 것입니다. 이해하는데. 좀 더 이해를 잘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뭐 이렇게 해석해도 되겠죠. 자, 요지는 뭡니까? 어려운 책을 읽을 때는 먼저 통독을 하라. 이거죠. 처음에 나온 문장 있잖아요. In reading a book that is very difficult to understand, first read the book straight through without stopping. 이거죠. 그쵸? 책의 어려운 부분은 정독으로 읽어라. 자, 이런 내용은 없습니다. 책을 소리내어 읽는 습관을 길러라. 없죠. 쉬운 책을 많이 읽으면서 독서력을 길러라. 네, 이런 말도 없습니다. 한 권의 책을 여러 번 읽기보다는 많은 책을 읽어라. 이런 말도 없고요. 네. 오늘 여기까지 했습니다. 자, 파일을 내려받아갖고 다시 한번 좀 빨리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또 정독을 해야 되겠죠. 방금도 이 글에서 말한 것처럼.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리고 문제를 푸시고 and you are required to translate the English text into Korean text. 본문을 한번 한국어로 번역을 해보시고 and you are allowed, you are expected to freestyle composition of the text that's similar to the text. 그리고 자유작문으로 본문의 내용과 비슷한 영문을 한번 작성해 보십시오. 예, 수고하셨습니다.